어디 가노? 자전거도 안 주고 가보나? 와!
아이, 길 막지 말라고!
자전거도 안 주나?
이 가야 되나? 이거 미쳤다 이거.
자전거!
미쳤습니다 지금.
아이고 무시라! 야, 야! 와, 무섭다, 이제! 야! 와, 옷 다 버렸다, 야!
아, 가고 싶다.
와! 와우! 완전 틀린데요? 이거, 와, 그새 비가 이리 왔나? 우와. 아이고야. 진짜 앞이 잘 안 보인다. <laughs> 어휴! 라이, 왜 안 너? 라이, 천천히 가라! <laughs> 비가 이리 오는 날, 자, 럭팍, 비코스 타고 있습니다. 와, 이거 내가 보노? 어? 아이고야, 군이 다 버렸네. 어? 어? 와, 이거야! 와, 이거 무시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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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래도 안 미끌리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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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궁디 참아라. 와, 아이고야. 어이, 참아라, 씨. 궁디 다 버렸네.
미치겠다. 야, 그래도 새 옷이라서 방수가 좀 되네.
어, 방수 좋아.
야, 새우 좋네.
난 안 되네.
그런 거 없다. 맞지? 물 빨고 이거 맞죠?
야, 좀 전랑 완전히 틀리네.
어, 이제 그만 탑시다. 빨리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빨리 막을 물었어. 다 졌어, 다 졌어. 다 졌죠? 나무까지 조심해, 조심. 야, 야! 야, 여기 조심해야 돼, 이거. 어이. 와! 야, 나무까지 무섭다. 무서워, 무서워.
와! 어이구야! 야, 야, 좋아, 좋아. 재밌네, 그래도. 야, 이게 뭐가? 야, 뭐가, 이거? 우와, 물 봐라. 뻔히, 뻔히다, 이게. 로, 직진! 직진, 직진! 직진! 그렇지, 직진하자고. 우와, 씨. 우와. 직이네.